미국주식 배당주 분석 시리즈 이번 소개할 회사는 인터내셔널 비즈니스 코퍼레이션 IBM입니다. 영상 마지막 IBM 분석 요약까지 시청 바랍니다. IBM은 배당주 회사와 AI 대표 기업 어떤 카테고리에 넣어도 적합한 흔하지 않은 배당 귀족주이며 AI 대표 tech 기업입니다. IBM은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영향력 있는 기술 회사 중 하나로 컴퓨터 하드웨어, 미들웨어 및 소프트웨어 개발 및 제조 분야의 선두주자이며 메인프레임 컴퓨터에서 나노 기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호스팅 및 컨설팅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최근에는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와 AI 집중 전략을 통해 제2의 성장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IBM의 2023년 매출 규모를 보면 9월 기준 12개월 매출이 약 611억 달러로 2022년 605억 달러에서 1% 정도 증가했습니다. 2021년 비즈니스 세그먼트별 이익 규모를 보면 도표에서 보이듯이 소프트웨어가 IBM의 main cash cow인 걸 알 수 있습니다. IBM은 2022년 뉴데식을 인수해 IBM의 하이브리드 멀티 클라우드 서비스 제공을 확대하고 회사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 및 AI 분야 경쟁력을 강화했습니다. IBM 최근 주가 분석입니다. 2월 9일 현재 주가는 186.34달러로 52주 최저가는 120.55달러, 최고가는 196.9달러입니다. 배당 지급 실적을 보면 연 배당 수익률 3.56%, 분기 배당 지급액은 1.66달러입니다. PE ratio는 23.16으로 tech 기업으로서는 양호한 수치입니다. 주가 흐름은 2023년 1분기 이후 시장 기대치를 넘어서는 수익 실현으로 상승세에 있습니다. 계속해서 각 금융사 애널리스트의 목표 주가와 매수 의견입니다. 최고 목표 주가는 120달러, 최저가는 140달러로 최근 AI 기업들의 주가 강세와 더불어 추가 매수 의견이 많아 보입니다. 현재 주가가 186.34달러이고 PE ratio가 23.16으로 주가 상승으로 인한 수익 실현도 가능해 보입니다. 또한 IBM은 안정적인 배당 수익률을 제공하는 AI 관련 주식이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IBM은 분기별로 배당금을 지급해오고 있으며 2023년 기준 28년 연속 배당금 인상을 기록했습니다. IBM 재무제표상 2023년 실적을 알아보겠습니다. 2023년 매출은 소프트웨어와 컨설팅 서비스 매출 확대로 전년 대비 3% 증가한 619억 달러입니다. 매출 총이익률은 55.4%로 양호한 실적입니다. 잉여현금 흐름은 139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이러한 실적은 시장 기대치를 상회하는 결과입니다.
IBM의 배당 실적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IBM의 2023년 배당금은 6.64달러로 배당률은 3.56%입니다. IBM은 장기간 배당금을 상승 지급해왔습니다. 따라서 인플레이션 기조에서 안정적인 장기 배당 수익 주식과 주가 수익 실현을 위해 AI 관련 기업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관심을 가질 만한 주식으로 평가받을 수 있습니다. IBM은 그 명성에 비하여 클라우드 관련 시장에서 시장 지배력을 얻지 못해 한동안 테크 기업으로서의 관심을 얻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AI 관련 매출 확대의 가능성으로 작년 한 해만 36% 주가가 상승했습니다. IBM이 가지고 있는 AI 분야에서의 몇 가지 저력을 알아보면, 먼저 IBM은 70년 이상 기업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게 발전시킨 왓슨 AI 플랫폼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왓슨 AI 플랫폼은 데이터 분석, 자연 언어 처리, 딥러닝 등 클라우드 기반 서비스를 제공하는 AI 플랫폼입니다. IBM은 또한 챗GPT에 대응하여 왓슨 플랫폼에 생성형 AI 기능을 더해 기존의 IBM이 보유한 비즈니스 데이터 분석 기술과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AI 분야 IBM이 가지는 또 하나의 강점인 컨설팅 서비스는 단지 AI 제품을 판매하는 데 그치지 않고 기업 고객들이 새로운 AI 도구를 활용하여 새로운 비즈니스적 가치를 높일 수 있어 IBM만이 가지는 다른 AI 기업들과의 차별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IBM 투자 결정을 위한 분석 요약입니다. IBM은 오랜 역사를 가진 대표적 IT 기업입니다. IBM의 하이브리드 클라우드와 AI 집중 전략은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IBM은 원조 AI 왓슨 플랫폼을 통해 사업 전 분야의 다양한 AI 솔루션을 제공하고 있으며 오랜 기업 컨설팅 역량을 AI 솔루션 공급을 위해 확장하고 있습니다. IBM은 안정적인 배당 귀족주이며 흔하지 않은 AI 관련 성장주로 배당 수익과 AI 시장 확대로 인한 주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회사로 평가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미국 배당주 분석 시리즈 IBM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이어질 기업 분석 시리즈에 많은 관심과 시청 바랍니다.